또 김희엽 청년당원님, 문병일 을지위원장님, 예, 또 남은채 소상공위원장님, 예, 지동준 우리 홍보위원, 예, 고맙습니다. 또 우리 정지석 국장님, 홍미숙 회장님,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장군입니다.
인사 많으세요.
지금 민형배의원 안양 간담회 현장에 왔습니다.
허인회 회장님, 예, 조선의 주도 앉아 계시는데 고맙습니다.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또 우리 허인회 대표님, 조성진 대표님, 신동규 대표님, 김사열 대표님, 김범수 회장님까지 오셨어요. 같이 한번 인사하시죠. 고맙습니다. 한세정 우리 당원님, 어, 여기도 계셨죠. <laughs> 이광표 대표님, 김성옥 대표님, 조원민 대표님, 양승진 대표님, 예, 또 이주연 대표님, 예, 고맙습니다. 김흥 대표님, 김희수 대표님, 고맙습니다. 우수지 대표님, 고맙습니다. 민승기 대표님, 조돈승 대표님, 예, 성창전 우리 사무장님, 네, 고맙습니다. 김석중 대표님, 예, 박병준 소장님, 예, 고맙습니다. 김영원 우리 청년사무국장님, 예, 고맙습니다. 이외에도 지금 소개가 늦게 저기 체크되면 소개가 안 된 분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 안 된 분들을 위해서도 잘 오셨다고 감사하다고 환영한다고 박수 한번 치고 잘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사회자 진행할 거예요? 네. 아, 아, 그럼 소개하라고. 알겠습니다. 아까 잠깐 소개했습니다만은 가장 정말 세게 그리고 바르게 또 정직하게 또 힘차게 아마 국정을 잘 이끌고 있을 뿐만 아니고 또 우리가 갖고 있는 어젠다에 대해서 정말 이슈 선정 그리고 강렬하게 일관성 있게 잘 추진해서 나라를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하는 우리 민형배 의원께서 안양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요즘에 가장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한 시기입니다만 여러분께서 함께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게 되면 반드시 최고위원 당선돼서 제대로 하지 못했던 이 꿈을 함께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응원해 주시겠습니까? 네. 박수 한번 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민형배 의원을 모시겠습니다. 이승경 씨 오늘 왔어요? 어디 계세요? 아, 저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제가 지금 열세 곳을 돌았습니다. 그동안 시도 단위로 해가지고요. 그런데 이렇게 인사드릴 기회를 이렇게 제대로 갖는 경우는 처음입니다. 안양이 근데 꼭 분만은 아니고 아마 민병덕 예, 위원장 후보께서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저만 뵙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모님이 대신 오셨는데 예, 잘 될 겁니다 아마. 저 제가 어디 가면 그 인사드리는 방식이 있어서 특히 안양에서는 꼭 그렇게 해야 되겠다 싶습니다. 제가 그, 예, 예. 사실 이렇게 모시고 인사드릴 기회가 없기 때문에 저는 혹시 티비에서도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큰 절을 한 번씩 이렇게 합니다. 예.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또, 또 좀 절실합니다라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제가 구청장을 한 팔 년 했는데 그 시기에 그 어르신들 뵈면 참 곤란해요. 그냥 꾸벅 인사만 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이게 단상이 있으면 되게, 되게 거기 가서 인사를 이렇게 한 번씩 큰절을 하는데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해서 그 후로는 제가 무슨 이렇게 많이들 시민들 모이시면 가서 인사를 합니다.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인사를 한 두 번쯤, 큰절 한 두 번쯤 해야 되는데 일단 한 번 드렸습니다. 아, 너 왜 지금 이 최고위원 하려고 그러니? 그리고 이 최대호 시장님도 이렇게 그 지자체 활동가들을 대표해서 또 지자체 이 지역 정치인들을 대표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셨는데 아쉽게도 이번에 제도가 바뀌면서 그냥 옛날 같은 제도였으면 틀림없이 들어가셨을 텐데 제도가 바뀌면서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그, 그 짐까지 같이 짊어지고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짐이 저한테는 두 배로 생겼습니다. 우선 제가 최고위원을 꼭 가서 해보려고 하는 이유는 윤석열 정권을 도저히 그냥 이대로 두고 볼 수는 없어서 지금 다들 막 탄핵하자고 막 후보들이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탄핵은 제도적으로 쉽지 않습니다. 탄핵하는 여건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해서 저는 정치검찰을 손보는 일을 제가 꼭 하겠습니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정치검찰들이 이 엉망진창이 된 국정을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 윤석열을 지켜주고 있거든요. 호위무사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이재명을 아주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손보지 않고는, 여기를 먼저 해체하지 않고는 윤석열 정권이 무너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손봐야 될 곳, 이 정치검찰을 좀 해체하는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네가 뭔데? 너는 법률가도 아니잖아. 보통 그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재명 대표가 근래 정치검찰 사건 조작 특별대책단이라는 걸 꾸려서 저한테 단장을 맡겼는데요. 왜 그러냐면 제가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같이 활동하는 그 대책단에는 예, 많이 있습니다. 검사장 출신도 여럿 있고, 뭐 부장검사 이상 했던 검찰 간부들 출신들이 여럿 있고요. 그다음에 언론인 출신도 여럿 있고, 그렇게 해서 왜 그러냐면 검, 제가 이제 이걸 해보니까 법조인들이, 검찰들이 검찰개혁하는 건 중이 재벌이 깎는 것처럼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법조인 아닌 사람한테 이렇게 저한테 맡긴 것 같은데요. 사실 이십일 대 들어와서부터 저는 계속해서 검찰이 이 나라를 말아먹겠구나 그런 생각을 계속했었고, 사실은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제가 사실 탄핵하자고 했었습니다. 세게 주장을 했는데 그때 다들 조심스러워가지고 안 했죠. 못하고, 그때는 저희가 얼마든지 탄핵도 하고 뭐 대통령이 우리 대통령이었으니까 얼마든지 할 수 있었는데 그때 그걸 못하고 넘어와서 결국 정권을 뺏겼거든요. 정권 뺏기고 난 다음에 제가 또 안 되겠다, 이거 인사청문회 하는 과정에서 한동훈이랑 이쪽 다 좀 잘라야 된다 했는데 그때도 또 제대로 못했습니다. 특히 총리 제대로 못했어요. 그 과정에 제가 사실은 탈당을 했거든요. 검찰에 수사권 떼내려고. 그리고 근래 이제 과-, 지금 그 검사 탄핵 네 명 발의한 거 보셨죠? 그거 이제 주동자가 접니다. 그게 그 이십일 대 때부터 있었던 검사범죄 대응 티에프라고 있는데 그걸 이렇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예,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리는 첫 번째 단계는 이 정치검찰들을 손봐야 된다. 여기를 좀 해체해야 된다 싶어서 그걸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덟 명 후보들 중에 저만 예, 지역 출신입니다. 광주 호남 출신이어서 사실 지역에서 표가 안 나오면 정권 잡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 대표성을 좀 강조를 드리고, 또 여덟 명 이 지금 후보들 중에 집권 경험이 풍부하게 있는 경우는 사실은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제 지자체장도 해봤지만 문재인 대통령 모시고 청와대에서 일했고, 노무현 대통령 모시고 청와대에서 일했고, 그래서 좀 앞으로 이렇게 국정 집권 준비해가고 집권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꽤 제가 좀 기여할 부분이 있겠다. 이렇게 대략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립니다. 검찰 제대로 손볼 수 있는 최고위원 하나 있어야 된다. 지역 대표성을 갖는 최고위원 하나 있어야 된다. 그리고 국정 경험이 풍부한 집권 경험이 있는 사람 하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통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가서 일을 잘해야죠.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일일이 사실은 찾아뵙고 인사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함께 이렇게 뵐 기회를 마련해 주셔서 박준모 의장님 고맙습니다. 최대호 시장님, 제가 시장님 몫까지 하여튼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썩 괜찮은 최고위원이 돼서 다시 뵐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저 제가 이제 제 말씀을 잠깐 드렸으니까 혹시 야, 민주당이 좀 이렇게 좀 해라. 너 최고위원 되면 이렇게 좀 해라. 아니면 너 지금 요즘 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바꿔야겠던데? 아니면 너 이렇게 해야지 돼 하고 뭐 선거 제안해 주신 거나 혹시 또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나 이런 게 있으시면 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지금 생각할 시간을 좀 드리고요. 참고로 지금 우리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가 지금 잔치고 큰 행사인데 우리 최대호 시장님도 지금 함께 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최대호 시장 최고위 출마하셨거든요. 근데 우리가 상임위에서는 삼 등을 했습니다. 삼 등. 우리 조직위원회에서는.
아, 중앙위에서는
근데 아, 중앙위원회에서 삼 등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 이제 그 약간 룰이 변경돼 가지고 권리당원 오십 퍼센트였거든요.
아,
거기서 우리가 초긴장을 했었습니다. 우리 저기 조-, 조직총괄 본부장님도 계시는데 그때 룰 바뀌기 전까지는 우리가 굉장히 그 유력, 네네네, 그랬었습니다.
아, 필리버스터 됐을 거예요.
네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요. 그리고 참고로 팔월 십팔일까지 우리는 같이 함께 본 행사, 본 잔치에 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 뭐 이제 생각할 시간 드렸으니까요. 혹시 질문?
아니, 그냥 두 표 중에 한 표는 무조건 민형배로 주시는 겁니까? 물어볼 필요도 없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실 말씀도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네, 맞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노래를 한번 해야 될까요?
없어요. 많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지방을 가보니까 그런 말씀들을 하셔요. 선거철만 되면 때만 되고 나가지고 뭐 오만 가지 다 들을 하더니 끝나고 나면은 이 전화도 제대로 안 받고 말이에요. 이게 그 안면 몰수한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저는 그렇지 않겠습니다 해가지고 꼭 당락에 관계없이 여러분 찾아뵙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에도 민형배 의원이 정말 최고위원 돼가지고 안양의 지역 현안 문제가 많습니다. 특히 해야 할 큰 프로젝트가 많거든요. 좀 힘을 많이 보태줘야 돼요. 그 약속을 해주시면 어떻겠냐 생각도 해요. 그지요? 자, 최고당위원회는 안양의 현안 문제 같은 경우는 반드시 발 벗고 나서서 앞장 도와주겠다. 그 약속으로 사진 받고 싶은데 괜찮겠지요? 이상.
그 두말할 필요 없습니다. 그건 제가 여기 와서 인사를 드린 순간 그 약속은 이미 예, 드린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당연히 예. 아 그리고 사실 고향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정치 선배님이시기도 하고 그래서 최 선배님 말씀하시면 제가 꼼짝 못합니다. 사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특히 요, 여기 지금 뭐 다른 의원님들 계시잖아요.
그 아까
민병덕 의원님이랑 이재정 의원님이랑 강득구 의원님이랑 다 계셔서 예, 제가 다 잘 지내는 분들입니다. 특히 민병덕 의원님은 저희 집안의 아재세요.
예 그래 우리 저 아까 우리 의장님 인사말이 빠져가지고
실제로.
예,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양시 의장 박준모입니다. 우선 오늘 안양시를 이렇게 방문해 주신 민형배 의원님 정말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도 오실지 몰랐는데 우리 민형배 의원님의 인기가 안양에서 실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여기 계신 우리 선배 당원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 민형배 의원님이 검찰 개혁을 위해서 큰 희생을 한번 하셨었잖아요. 예, 정말 큰 결정을 내리셨던 부분이었고 그 부분은 우리 당 입장에서 정말 존경할 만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상당히 참 존경하는 의원님이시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까 방금 전에 민형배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제 지역구에 이제 민병덕 의원님하고 같은 고향의 동향이시고 그리고 친척이세요. 근데 그거 아세요? 민병덕 의원님이 더 위세요. 그죠? 손이. <laughs> 예, 그래서 예, 더 좋아하고요.
아재 된다니까요. 아재.
어, 경기도 위원장이 이번에 안양시에서 이제 우리 민병덕 의원님하고 강득구 의원님이 이제 출마를 하게 되셨는데 두 분 다 정말 훌륭하시죠? 어, 오늘 만안구에서 또 당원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우리 안양에서 꼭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민병덕 의원님 그리고 강득구 의원님 우리 전략적으로 좀 잘 투표해서 우리 안양에서 좀 우리 경기도당 위원장이 나올 수 있도록 좀 신경 좀 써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우리 민병덕 의원께서는 국회에서 방송이 있어서 열 시에 있어서 못 오게 강덕구는 온다고 그랬는데 아직 지금 참석을 안 했네요. 이번에 좀 전에 박준모 의장이 얘기했습니다마는 세 명이 도당에 출마를 했어요. 그래서 서로 투표한단 말이에요. 일 순위, 이 순위 이렇게 하게 되는데 여러분 마음속에 다 두고 있겠습니다마는 강득구, 민병덕, 민병덕, 강득구가 일 순위, 이 순위 받아야만이 안양이 도당위원회 가져올 거 아닙니까? 그지요?
아무것도 아니겠다라고 생각하기 굉장히 큽니다. 그게. 그래서 여러분이 일 순위를 강득구 하면 이 순위 민병덕, 일 순위를 민병덕 하면 이 순위는 강득구, 이렇게 해서 안양에서 이번에 도당위원장을 가져올 수 있게끔 지혜롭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나만 아니고 여러분이 알고 계신 당원들에게 널리 좀 전파해 주셔서 이번에 안양에서 도당위원장을 가져오자, 이걸 결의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다시, 다시 한번 약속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민형배한테는 더 이상 할 얘기 없어요? 또 사실은 서울에 지금 열, 열한 시에 했던가요? 열한 시 일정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시간 당겼습니다만은 마지막 말씀하고.
아니 근데 정말 제가 그렇게 기대가 안 되십니까? 저기 열세 번째 돌았는데요. 어, 네 곳에서 팔 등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일곱 곳에서 칠 등을 했어요. 근데 두 곳에서 지난주 두 곳에서 각각 일 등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당선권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경기에서만 이 당선권 밖에서 밀리지 않으면 제가 그대로 갑니다, 이제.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손에 제가 지금 제 운명이 달려있는데 당선권 안으로 밀어 올려주실 거죠? 예. 아니, 아무 말씀 안 하셔서 제가 아, 이분들이 저를 못마땅해 하시나 싶어가지고 걱정이 돼서 다시 한번 말씀. 예, 잘하겠습니다. 제가 제법 여러 가지를 해봐서 이 당 지도부에 들어가면 특히 요즘 그러잖아요. 이거 막 어? 이재명 일극체제로 가가지고 당이 그냥 혼자 막 이재명 만들어 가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들 하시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비상시기라서 단일 대우를 딱 꾸려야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딴소리 하는 사람들은 민주당의 정권 탈환을 그냥 기대하지 않는 분들이세요. 지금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비상상황이고 특히 윤석열 정권을 빨리 끝장내야 되기 때문에 단일 대우로 똘똘 뭉쳐서 이재명 같은 민주당의 정치적 더 큰 자산이 없잖아요. 지난번 대선하고 이번에 총선 치르면서 최고 최대의 정치적 자산이 됐거든요, 민주당이. 그래서 요즘 제가 전략기획위원장을 했지 않습니까? 민주당 하면 뭐가 떠오르냐 그러면 딱 이재명이 일 번으로 압도적으로 떠올라요. 그래서 이재명의 민주당이 아니고 민주당의 이재명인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을 앞장 세워서 저쪽을 공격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훌륭한 무기가 이재명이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중심으로 단일 대우를 형성하는 거지, 그 안에서 보면 전부 다 자기 분야나 이 다양성이 또 있습니다. 지금 여덟 분 보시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중에 최고위에 가면 그런 걱정은 안 하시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뭐 혼자 마음대로 하는 그런 일은 생기지 않습니다. 절대로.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원래 제가 맨날 회의를 같이 해봤지 않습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늘 의견을 구합니다. 최종적으로 다른 의견이 나오면 자기 독단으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대외적으로 큰 결정을 해야 돼요. 예전에 가령 뭐 저 비례대표제를 연동형으로 할 거냐 병립형으로 할 거냐, 저는 연동형을 세게 주장했거든요. 처음에 제가 수박이라고 욕먹었습니다. 당 지도부에서 병립형 해야 되는데 왜 너 연동형 하자고 그래. 그런데 사실 연동형으로 딱 결단을 내린 건 그건 이재명 대표였지 않습니까? 마지막에 그렇게 밖으로 결단을 내려야 될 사안하고 안에서 회의할 때 전혀 달라서 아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은 완전히 단일대로 뭉쳐서 아주 위력적인 무기인 이재명을 앞장서서 저쪽을 무너뜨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내부에서 충분히 의견 전달 잘하겠습니다. 안양에서 경기에서 밀어주시면 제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아, 마지막으로 이제 시간 관계상 저기 그 우리 민명, 민형배 의원님하고 이제 기념 촬영하고요. 네, 이제 그 지금 네, 네, 한 십오 분쯤에 이제 출발해 한 삼, 사 분 남았는데 이렇게 정리하고 기념 촬영하니까 앞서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안양시의 지역구에서 지금 경기도 위원장님 두 분이 출마를 저기 하셨는데요. 저기 강득구 의원님 쪽에 제가 연락을 했는데 그분이 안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민맹도 의원님 쪽에 제가 양해를 구했습니다. 같이 와서 설명을 하면 되는데 한 분 설명하고 한 분 설명 안 하면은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또 우리 시장님 <laughs> 저기 면이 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양해를 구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민맹도 의원님의 그 설명하는 거를 약간 생략하고 강득구 의원님도 있고 그래서 같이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서로 다 두 분 다 좋은 분이니까요. 그러니까 일 번 찍고 이 번 찍고 이 번 찍고 일 번 찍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 안양에서는. 자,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예, 예, 예. 같이 찍어가지고 예.
나와서는 다 안 돼.
저 단체 예.
여기, 여기, 여기서 이렇게 좀 좀 붙여서 이거 좀 붙입시다.
여기 조금 좀 붙여가지고 자연스럽게
붙이고 좀 의자 있으면 여기 중간중간에
이쪽 가운데로 들어오십시오. 가운데로.
가운데로 사진 찍고 가야지.
님들 여기 여기
다 나와, 다 나와. 의자가 있으면 총회장이 나오시고
가운데 들어오셔도 돼요.
의자 좀 가지고 오시고.
아니 의자
아니, 아니, 그냥 어떠냐? 붙여?
아니요, 그대로 자연스럽게 다 나와요.
다 나와요.
자, 우리가 저 화이팅 하면은 우리 사 번, 기호 사 번이니까 민형배 하면 사 번. 다시 한번 사, 한 번만 합시다. 자, 민형배. 사 번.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민형배
사 번.
더 세게. 마지막입니다. 이제 민형배. 사 번. 아, 예. <laughs> 민형배. 사 번. 네, 감사합니다. 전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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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요즘에 제일 고생하다.
주소는요? 주소는.
어, 총장 오셨어? 어, 아까 못 뵀네? 봤어? 아,
아이고 회장님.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바쁜데 오셨어? 우리 그러니까 우리 이장님 의원님 너무 감사해. 그랬어? 우리 향후 이장님.
아, 예,
우리 아이고 고마워.
의왕에서 이낙연 전 시장님이 단체방까지 만들어서 열심히 해줬어요.
아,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민형배 의원님 한 분 한 분 인사하고 계십니다.
너무 열심히 그러니까
이리 나오시나 이리 나오시나. 고맙습니다.
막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디자인 나오면 막 이런 의견도 주시고.
알았어요. 고마워요.
그래요? 네. 아유, 오셨습니까? 네.
화이팅 하십시오. 아, 그래.
유튜브에서는 좀 많이 뵙죠.
어, 어, 동네 왔어? 당신 오라고 그러지 않았어?
아, 예, 예, 예.
어,
예, 예.
어,
아, 예, 알죠.
어, 안녕하십니까.
예전에 뵀었는데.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네.
너무 감사해요.
예.
아, 고맙습니다.
아, 그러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렇지.
아, 그래요? 저 먹고 나왔습니다.
어, 그래.
영광입니다.
아이고.
고향이 영광.
어,
고맙습니다.
어, 저 뒤로 가면 안 보이잖아, 이게. 저, 저 사람들.
사모님, 옛날부터 제가 밥 한번 제대로 사야 돼요.
몇 명이 시청인가 모르겠다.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또 뵙겠습니다.
왜 다, 왜 안 나오셔? 여기 나오셔, 어디 나오셔?
고맙습니다. 예, 아닙니다. 또 뵙겠습니다.
어디 나오셔?
민형배, 민형배 의원님이 그래도 이제 한 오 등까지 탈환, 타, 탈환하시니까 얼굴이 좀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여보, 여보. 어제, 어제 고생했으니까. 아, 사진 찍으세요.
근데 사실 지금 육 등하고 오 등하고 표 차이가 몇, 얼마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 많은 도움
의원님 잠깐.
많이 홍보해 주시고 많이.
어디서 드실래요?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네, 아스토티비 어서 오십시오.
아, 예, 예. 아닙니다. 우리 사모님 시장님, 사모님한테 잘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닙니다.
사모님.
그럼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예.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네, 여기 얼른 하고 원장님 끝나요, 끝나요. 회장님, 회장님.
응.
아니, 아니,
자, 하나, 둘, 셋.
사 번.
사 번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 번.
예.
아유, 아유, 아유.
와, 충청.
예, 제가 먼저 카메라 받겠습니다.
충청 향후에 화이팅.
예.
사 번.
자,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하나, 둘, 셋.
사 번.
한 번 더 찍으세요. 하나, 둘, 셋.
사 번.
카메라 주십시오.
카메라 우리 회장님 거 회장님 빨리 회장님. 충청향후에 남자분들 다 어디 갔어?
아니, 우리 거 줘야 받지.
아니 아니, 우리 회장님 따로 찍으려고. 저 따로 찍으려고. 그거요.
예, 제가 찍어드릴게요. 자, 서십시오.
맞아, 충청 향후에서 좀.
아니, 정명수 의원이 보내주면 되지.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 번. 집사람이 충청도 예산이거든. 그래서
우리 우리가 누구야?
저 하나 더 찍어주세요.
아, 그래.
저희, 저희 찍어주신 거죠?
예, 예.
아, 저 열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사 번, 사 번. 사 번.
자, 하나, 둘, 셋. 이거 세워서 하나, 둘, 셋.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명수 형이 보내주면 돼.
정명수 의원이 나한테 보내준다고.
그래, 그래.
어, 보내준다고. 의원님 꼭 최고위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시장님, 저 가겠습니다.
그래, 연락 가. 뭐 열한 시에?
네.
어, 시간 딱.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사모님 감사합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의원님.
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장군입니다.
예?
저 한장군입니다.
아, 예, 예.
예, 제 깨어있는 대구시민하고 오늘 또 방송하고 있습니다.
또, 예.
제가 예.
아, 같이 하고 계세요? 음.
의원님.
아, 깨어있는 대구시민 그 유튜브에서 되게 저를 정확하게 알려주려고 애를 쓰셨는데.
예. 예, 예, 지금 계속 예, 계시, 계시 동시, 동시 송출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의원님 요번에 뭐 그, 의원님 고향에서 그 다 탄원하셨는데 좀 아쉽게도 몇 표 차이, 육, 육 등하고 오 등하고 몇 표 차이 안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음, 아마 아, 이제 여기서 그 경기에서 그 호남의 기운이, 열망이, 예, 반영이 될 겁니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예.
최고위원 되시면은 그 여러 가지 현안도 많이 있겠지만은 지금 아이들이 많이 안 저출산이 힘들잖아요. 그걸 좀 신경을 좀 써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마 그렇게 해서 예, 경기하고 서울에서 잘 반영이 될 거예요.
네, 항상, 항상 화이팅 응원하겠습니다, 형님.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시장님 오늘 들어서 왜 나오셨어요?
자,
예.
네네.
잘 준비해.
감사합니다. 아마 어머니까지 해주셔서.
이따가 이따가 광주 그 장하세 형님들하고.
어, 아, 예, 예, 예. 가세요. 아, 비 온다. 차를 돌려야 돼.
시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나중에 봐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여기로 이것으로 민형배 의원님 안양, 안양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